시편 팔십 편의 내용을 잘 살펴보면 하나님이 직접 돌보신 포도나무 같은 이스라엘이 멸망해버렸습니다. 시편의 기자는 목자이시며 그리고 전사이신 그 만군의 하나님이 다시금 선두에 서셔서 이스라엘의 원수를 물리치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기를 간구하는 내용, 이 내용이 바로 시편 팔십 편의 전체적인 어, 내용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계속 주일부터 목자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 있죠. 시인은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목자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다라고 할 때 이 요셉은 이스라엘이 굶어 죽지 않도록 애굽으로 야곱의 가족을 인도한 사람이죠. 하나님은 그와 같이 이스라엘을 인도하시는 목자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시인은 고백하죠. 비록 지금 이스라엘이 이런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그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그룹. 그룹이라고 하면 성막 지성소에 놓인 법궤 위에 천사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천사들이 있는 곳에 좌정하신 이란 이 말씀의 표현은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동행을 같이 상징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 출애굽 후의 광야의 여정, 그 백성들의 삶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법궤가 언제나 그들의 선두에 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했습니다. 하나님이 백성 앞에서 진두지휘하시면서 장막 칠 곳을 찾아주시고 그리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언제까지 인도하셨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서기까지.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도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어, 지금 시편의 기자는요, 이 목자와 같이 그룹 위에 좌정하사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목자 같은 하나님, 그룹 위에 좌정하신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 다시금 우리를 인도해 주십시오. 이 고난 가운데서 우리를 끌어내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요, 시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어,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능력을 나타내사 구원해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죠. 여기 언급된 이름들은 요셉의 아들들, 즉 야곱과 라헬의 소생들입니다.
아마도 이들의 이름은요, 북왕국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하는 의미로 이렇게 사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배경에서 볼 때 시편 팔십 편은 앗수르에 의한 이스라엘이 멸망당하는 상황이라는 것을 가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황에서 시인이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는 것이죠. 북왕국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남유다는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멸망을 했죠. 시인은 간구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에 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여 주십시오. 지금 이 말씀이 삼 절과 칠 절과 십구 절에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마치 시 전체의 후렴구처럼 반복이 되고 있죠. 시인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은 간구의 내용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은 왜 이런 고난을 당하고 있을까요? 왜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하는 것일까요? 본문의 배경으로 볼 때 북이스라엘의 멸망은 어떻게 초래된 것일까요? 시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주님 진노하시겠습니까? 지금 하나님은 잔뜩 화가 나 계신 것으로 시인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진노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시인이 지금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그 기도가 하나님의 진노에 막혀서 하나님께 상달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좀 그 진노를 풀어주세요. 지금 하나님과 이스라엘은 원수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 결과 오 절의 말씀처럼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눈물을 양식처럼 먹고 있고 많은 눈물을 마시고 살고 있는 것처럼 그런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이웃은 물론이요, 원수들에게는 비웃과 다툼거리가 돼버렸죠. 비참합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모든 소망은 다 끊어졌습니다. 그들이 기댈 곳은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어떨 때 우리에게 진노하실까요? 바로 죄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죄. 결국 죄의 결과가 하나님과의 원수를 만들어, 관계의 원수를 만들어냈고, 그리고 이스라엘이 결국 멸망당한 이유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절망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한다라는 그 시작의 자리라는 것을 시인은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다시금 그 소망을 품고 하나님, 우리를 다시 봐주십시오. 다시 회복해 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간구하죠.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해 주시고 주의 얼굴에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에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해 주십시오.
팔 절에서는 포도나무의 비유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하여 다시 한번 소개합니다. 이 포도나무는 애굽에서 가져다가 가나안에 사는 열방을 쫓아내시고 심으신 포도나무입니다. 이스라엘을 지칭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포도나무로 심으셨으니 뿌리가 깊고 땅에 편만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심으셨으니까요. 그리고 십 절과 십일 절을 보십시오. 그 그늘은 산들을 가리우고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같이 되었습니다. 그 가지는요, 바다까지 뻗었고요. 그 넝쿨은 강까지 미쳐서 아무도 꺾을 수 없는 그런 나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십이 절부터 반전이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포도나무를 보호하던 담을 친히 헐어버리셨습니다. 앗수르에 의해서 헐린 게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허셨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누구나 그 포도나무를 다 딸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사람은 물론 돼지와 들짐승들까지 먹을 지경이 되어서 이들은 최악의 비참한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이것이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입니다. 이와 같은 포도나무의 비유는요, 예레미야서에서도 나타납니다. 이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너를 순전한 참 종자 곧 귀한 포도나무로 심었거늘 내게 대하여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됨은 어찌 됨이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책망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만 더 볼까요? 이사야, 이사야서 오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음은 어찌 됨인고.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이스라엘에게 신실하게 다가가셨습니다. 신실하게 그들에게 사랑하셨고 인내하셨고 그들에게 축복을 베푸시기를 원하셨고 실제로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어땠습니까? 지속적으로 일관성 있게 불순종과 반항을 했고요. 불평과 원망으로 하나님을 멀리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요, 하나님께 다시 은혜를 간구하면서 절망 속에서 있는 이 포도나무를 다시 한번 돌아봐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부터 정말 하나님 앞에 피를 토하는 간구하는 기도가 나오죠. 제가 쉬운 성경의 버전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시인이 하나님께 드리는 이 기도의 어, 이 마음을 여러분이 한번 가슴으로 느끼면서 들어보십시오. 만군의 하나님이여, 어서 우리에게로 돌아오십시오. 하늘에서 내려다보소서. 이 포도나무를 살펴보소서.
주의 능력의 손으로 심으신 뿌리입니다. 주께서 주를 위해 세우신 자손입니다. 이제 주의 포도나무가 잘리고 불에 타 없어지고 있습니다. 주께서 꾸짖자 주의 백성이 망하게 되었습니다. 주의 오른편에 있는 자에게 힘을 주시고 주께서 주를 위해 힘있게 세우신 사람을 지켜주소서. 다시는 우리가 주를 떠나지 않겠습니다. 우리를 새롭게 해주소서. 그러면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를 것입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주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춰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소서. 아멘. 아, 우리는 살아가면서 때때로 어려운 일들을 만납니다. 이유를 알 수 없는 고통이 찾아올 때도 있고요. 때론 이스라엘처럼 이렇게 죄의 결과를 맞아서 괴로울 때도 있습니다. 또한 영적인 침체가 올 때도 있죠. 그때 우리는 이 시편 팔십 편의 기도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도 역시 여전히 여전히 죄의 본성을 가지고 때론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또 반항하기도 하고 영적인 침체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때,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때론 영적 침체가 찾아올 때 저 깊은 자기만의 굴 속으로 숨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무도 터치하지 마세요. 그리고 나만의 굴 속에서 그 속에서 숨어 지내는 것이죠. 또 어떤 분은 원망과 불평을 다른 사람에게 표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영적인 침체가 왔을 때 그 결과로 다른 사람에게 가시를 표출하는 것이죠. 또 어떤 사람은 침체 속에 있지만 그 침체가 아닐 때와 그 영적 침체일 때가 별반 다를 것이 없다는 그런 생각으로 에이 그냥 마음 편하게 살자. 그래서 하나님과 더 단절되는 방식으로 침체를 즐기시는 분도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단절되면 어떤 결과를 얻게 될까요? 어둠을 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둠을 향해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하나님과 단절됐으니까요. 우리의 눈이 가리워지고 우리는 어둠을 향해 나갈 수 있는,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죄인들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두려운 이유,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두려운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근본적으로 어두워진 세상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앞이 보이지 않고요. 늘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우왕좌왕, 어느 방향이 옳지? 내가 가는 길이 옳은가? 일로 가면 낭떠러지는 아닌가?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가는 것이 안전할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대세를 따라갑니다. 목자를 따르지 않고 대세를 따르는 것. 매우 위험한 일이죠.
이것은 우리 어제 말씀처럼 양의 우둔함과 양의 어리석음입니다. 그래서 양에겐 목자가 필요하고요. 어둠 속에 있을 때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빛입니다. 오늘 시인은 간절하게 하나님의 얼굴의 광채, 그 빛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인이 강조해서 간구하는 것은 총 세 가지입니다. 우리를 돌이켜 주십시오 라고 간구하고 있고요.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라고 간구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춰 주십시오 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와 함께 마지막에 구원을 얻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주의 얼굴에 광채를 비춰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구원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여러분 다 인정하시죠? 구원이 우리의 힘으로부터 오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다 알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위로부터 주어지는 일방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인 것은 알지만 우리의 삶은 내 힘으로 사는 것으로 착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구원, 그렇지, 하나님이 주셨지 하고 삶은 내 힘으로 사는 것이죠. 그래서 삶에서 실패하고 침체가 올 때 우리는 구원의 갈망, 구원의 은혜를 갈망하는 것처럼, 그것을 간구하는 것처럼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서도 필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삶이 평온하고 기쁠 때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통틀어서 우리의 모든 삶의 시간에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목자이시며 빛이신 그리스도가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오늘 시편 팔십 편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의인이 아니라요, 목자이신 그리스도를 의존하며 살아가야 하는 그러한 죄인, 어리석은 양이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어느 프로그램을 보다가 음, 육아 대통령이라고 불리는 오은영 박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육아는 도돌이표예요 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육아는 도돌이표예요. 아이들에게 오늘 가르쳤던 것을 아이들이 그때는 네 알겠어요 하고 그 다음날 똑같이 어, 똑같은 잘못을 저지른다는 것이죠. 그때 부모는 화가 나는 거죠. 너 그때 그렇게 하기로 했잖아 하고 막 애를 다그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이들에게 오늘 가르쳤던 것을 인내하고 내일 또 똑같이 가르쳐야 한다는 것이죠. 아이들은 내일도 모레도 똑같이 말을 안 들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이니까요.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표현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너희들의 신앙도 인생도 도돌이표다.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도돌이표의 삶. 또, 또다시 그 말씀을 듣지만 죄를 짓는 죄인의 도돌이표의 삶. 그러나 끝까지 인내하시는 하나님의 인내와 사랑의 도돌이표. 우리는 이 도돌이표라는 음표 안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소리를 내야 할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삶을 살다 보면 영적으로 침체가 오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마치 이스라엘이 타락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완전히 멸망해버린 것 같은 그러한 절망의 상태가 여러분에게 올 것입니다. 그리고 영적인 침체가 온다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빨간불이 들어왔다는 신호입니다. 여러 문제로 낙심할 수도 있고요. 지속되는 어려움 때문에 오는 하나님을 향한 원망일 수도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오늘 시인처럼 하나님께 납작 엎드려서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때 말씀의 도돌이표로 다시 나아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의미는 이것입니다. 나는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죄인입니다. 하나님만을 의존해야 하는 방금 젖을 뗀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그 어떤 소망도 없습니다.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이 죄인의 고백의 도돌이표, 이것으로 하나님은 나아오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조엘 비키라는 목사님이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는 길이란 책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읽었던 책입니다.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의 자녀들은 자신의 영적 침체를 치유할 수 있는 어떠한 근거도 자기 내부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도 자신에게는 중생을 체험하기 전과 같이 스스로를 회복시킬 능력이 없다는 사실을 성령의 가르침을 통해 깨우쳐야 합니다. 영적 침체를 자력으로 치유하기 위해 발걸음을 내딛기보다는 오히려 자신의 모든 노력이 흘러내리는 모래에 불과하다는 두 배로 고통스러운 교훈을 뼈저리게 깨달아야 합니다. 열심히 노력하면 할수록 그들은 더 깊은 영적 침체로 빠져들게 됩니다. 성실함과 열심과 열렬한 종교적 노력은 오히려 그들을 영적 침체에서 치유될 수 있는 길에서 더 벌어지도록 만듭니다. 우리가 회복할 수 있는 근거, 그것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종교적 노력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결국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돌아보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죄의 문제입니다. 죄. 죄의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단번에 사탄을, 사탄의 머리를 깨부심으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죄의 본성을 날마다 가지고 살아가며 싸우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 죄의 문제에 부딪혀서 영적 침체에 이르렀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 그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어떤 한 작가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인간의 본성은 언제나 무죄를 주장한다. 여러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늘 죄인이라는 찬양을 드리고 아까도 드렸지만 가만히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나는 언제나 무죄야. 나는 언제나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괜찮은데 너가 틀렸어. 라는 전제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아이들에게도 그렇고요. 남편에게도 아내에도 그렇고요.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늘 죄가 없다고 전제를 합니다. 신기하죠? 하지만 잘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진정한 기쁨은요, 자신이 죄인인 것을 보는 시각에서부터 시작한다는 사실입니다. 진정한 기쁨은 죄인임을 인정하는 것. 그래서 존 파이퍼 목사님은 기쁨을 추구하는 것은 죄를 미워하는 것을 함축한다라고 말, 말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조엘 비키 목사님과 함께 읽었던 책 영적 침체를 극복하라라는 그 존 파이퍼 목사님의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기쁨을 위한 싸움에서 우리는 죄를 심각하게 여기고 죄를 미워하며 죄를 포기하고 그리스도를 죄의 책임과 권세로부터 구원하시는 유일한 구원자로 믿어야 한다. 어떤 사람들이 오랫동안 어둠의 시기를 보내며 고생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는 마음속에 간직한 어떠한 죄를 포기하려 하지 않기 때문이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즐거워하는 기쁨을 누리기 원한다면 죄와 화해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죄와 전쟁을 해야 한다. 존 파이퍼 목사님은요, 죄를 포기하지 않으려는 이 마음이 영적 침체의 원인 중 아주 중대한 문제로 하나를 꼽았습니다. 혹시 여러분 어떠한 죄를 마음에 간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는 이것만은 포기 못해. 하나님 이건 못 보실 거야. 이것만은 나도 하나님께 양보할 수 없어. 라는 어떠한 판도라의 상자가 하나 있을지 모릅니다. 그게 자존심일 수도 있고요. 내 능력을 의지하는 것일 수도 있고 내 꿈과 비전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죄를 미워하게 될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기쁨을 누리게 될 수 있을 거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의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처럼요, 우리도 하나님의 그 빛의 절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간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을 죄의 저주와 심판을 십자가에서 다 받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그 복음의 빛이 나를 비출 때 겸손하게 나의 마음을 모두 내어드리고 그리고 그 죄 앞에 직면하는 것이죠. 무죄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죄 앞에 정직하게 직면하는 것입니다. 죄를 간직하지 마시고 주님께 맡겨드리기를 원합니다. 죄를 포기할 때만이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존재들, 그것이 목자를 따르는 양의 정체성입니다.
우리는 도돌이표처럼 늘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을 다시 기억하고요. 그리고 어, 되뇌이고 예수님께 시선을 돌릴 때만이 가장 아름다운 하나님의 연주를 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리새인과 같이 무죄라고 주장하지 마시고 세리와 같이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께 회복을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곳곳의 현장에서요, 나는 혼자서 안 됩니다. 나는 이런 죄 때문에 연약합니다. 주님의 도움 없이는 난 이 죄를 극복할 수 없습니다. 주님, 나와 함께 해주십시오. 나를 돌이켜 주십시오. 나를 회복시켜 주십시오라고 간구하는 그러한 삶의 현장과 이 기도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